사람들이 저보고 이 얘기 절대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제가 해야 되겠어요. 산업은행이 부산으로 이전하면 좋지요. 세상 일이라고 하는 게 한쪽이 원한다고 일방적으로 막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면 윤석열 대통령 삼 년 동안 말만 해놓고 뭐 했습니까? 그분이 할 수 있으면 했겠죠. 아니 뭐 의대 이천 명도 밀어붙여서 나라를 이렇게 만드는 추진력 있는 분인데 부산, 부산으로 산업은행 옮기는 게 가능했으면 바로 했겠지요. 못했지요. 어려우니까. 정치는 실현 가능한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이행함으로써 검증받고 재신임 받는 것 아닙니까? 저는 정치를 하면서 실현 불가능한 약속 딱 한 번 해봤어요. 제가 성남에 그 분당을 가로지르는 고속화 도로가 있어요. 그거를 지중화한다고 모든 정치인이 십 년 넘도록 계속 공약을 했는데 제가 보기엔 불가능한 공약이었어요. 그게 최하 삼천억이 드는데 그 양쪽에 아파트 단지가 쫙 있는데 그걸 파내가지고 도로를 만들면 그 사이에 그 교통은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제가 첫 번째 시장 선거를 나올 때는 다 그 도로 지중화 공약하는데 저만 안 했어요. 물론 그때 떨어졌죠. 그것 때문에 떨어진 건 아닙니다. 제가 십몇 프로씩 졌으니까 그것 때문은 아니죠. 두 번째 제가 선거를 부산 성남시장 선거를 나올 때 제가 그 실현 불가능한 줄 알면서 공약했어요. 제가 너무 죄송스러워가지고 시, 시장 취임한 후에 제가 그 부재해가지고 기자회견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유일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 에스비에스 방송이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그래도 주민들한테 한 약속인데 최선을 다해서 연구해가지고 지중화는 못하고 위에다 뚜껑을 덮었어요. 뚜껑을 덮어서 위를 공원으로 만들어서 다 연결해줬습니다. 비용은 천오백억쯤 들었을 겁니다. 제가 그 이후에도 선거에 나가면 실현 불가능한 약속을 안 하는 걸 원칙으로 정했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수준이 높아서 정치인들이 공약을 하면 아 저거 가능해, 이거 불가능해 다 압니다. 불가능한 공약하면은 야, 그 속아 넘어가가지고 막 표치고 이러는 게 아니고 뒤에 와가지고 저놈 또 거짓말하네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공약 이행률이 구십오 퍼센트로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인데 이유가 있습니다. 실현 불가능한 약속 안 하고 실현 가능한 약속을 많이 한 다음에 그 많이 한 약속을 많이 지키면 공약 이행률 높은 거예요. 제가 시장 선거 출마할 때 어느 초등학교 앞에는 과속 방지턱 설치해 주겠다, 어디에는 나무 심어주겠다 이런 공약했어요. 제가 다 지켰죠. 그러나 불가능한 공약 제가 시장 세 번 출마했는데 한 번 떨어지고, 제가 불가능한 걸 알고 공약했던 고속화도로 지중화는 지상 공원화로 해결했지만 여하튼 제가 거짓말을 한 거 그때도 인정했지만 지금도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보고 자꾸 아니 뭐 나중에 못하면 알 수 없지, 부산 산업은행 이전에 준다고 해, 부산 시민들이 원하지 않아. 제가 불가능한 약속 속여서 할까요?
그러나 여러분, 부산이 경제가 어렵고 인구도 줄고 젊은이들은 빠져나가고 힘드니까 대안을 만들어야 될 것 아닙니까? 제가 그 대안을 오늘 하나 만들어 가지고 왔어요. 앞으로 이천삼십 년이면 북극항로가 활성화될 겁니다. 북극항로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북극항로에 대한 지배권과 영향력 엄청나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십 년 후 이천삼십오 년 그거 순식간입니다. 지금 준비하지 않으면 그때 가서 준비해도 늦어요. 그리고 대형 해운사들이 대한민국이 아니라 일본에다 다 자리 잡으면 어떡할 겁니까? 뿌리를 거기다 내리고 있는데 갑자기 활성화돼서 우리가 그때 막 일로 오세요 모신다고 오겠습니까? 인프라도 구축해야 되고 앞뒤 연관 산업들도 함께 발굴해서 발전시켜 놔야죠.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 대한민국이 먹고 살 길, 이 나라의 백년지 대계를 만드는 게 바로 정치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저는 불가능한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약속했다 못할 경우는 있지만 불가능하다는 걸 알면서도, 실현 가능성이 적다는 걸 알면서도 표를 얻기 위해서 사기를 치지는 않습니다. 그게 이재명의 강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믿어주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실현 가능한 얘기를 하나 그때 말씀드렸어요. 국가기관은 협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여기저기 찢어놓으면 안 됩니다. 다 한 군데로 몰아놔야죠. 긴급회의도 해야 되고 보고도 해야 되고 상식적인 의논도 해야 되는데 전철로 한 두 시간씩 타고 다니면서 뭔 회의를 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여기저기 찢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예외 딱 한 개, 해수부만큼은 부산에다가 옮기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업무의 거의 대부분이, 해양수산부의 업무 대부분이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해양 국가화, 부산의 해양 수도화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산으로 유일하게 하나의 부처만 부산으로 옮긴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죠. 여기 회사가 있어야 될 것 아닙니까? 이제 북극 항로가 열리고 그 전에, 그 전에 준비를 해야죠. 일단 해운 회사들이 들어와야 될 것 아닙니까? 작은 해운 회사라도 만들어서 키워야죠. 정부가 직접 지원해서 그 전 후방 산업들도 키워야죠. 조선 산업이야 워낙 우리가 잘 돼 있으니까 좀 더 지원하고 조정하면 될 겁니다. 관련 서비스 산업들 다 유치해야죠. 그 중에 핵심이 해운회사 아닙니까? 대한민국의 가장 큰 해운회사가 에이치엠엠이라면서요? 모르시나 봐요. 그 HMM 회사도 부산으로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게 민간회사라 쉽진 않지만 정부 출자 지분이 있기 때문에 마음먹으면 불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이 회사를 옮기는데 가장 큰 장애 요인은 그 회사에 근무하는 직원들이에요. 일단 그 직원들이 동의했다고 합니다.